즐겁도다 이날 세세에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하늘이 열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와서 생명의 주의.
성도 여러분, 사월 사일 목요일입니다. 아, 디모데후서 사 장 말씀으로 가보시면요, 일 절 말씀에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 현대인의 신앙적인 영적인 병에 있어서 가장 무서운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무섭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밖에 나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걱정되지 않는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심판하실 그리스도 앞에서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헛된 것을 쫓지 말고 절제하며 살아라. 근신하라. 세상에 귀를 기울이지 마라. 유혹되지 마라. 예, 바로 아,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그래서 이 일들을, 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을, 심판을 무서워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두려움이 우리의 신앙을 바르게 영위할 수 있겠고요. <clears throat> 여러분, 그러나 오늘 로마서 삼 장에서 보고 있는 말씀에는 이렇게 성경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의 피로 말미암은 화목제물로 <clears throat> 예수를 세우셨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아, 죄인이 받는 형벌, 거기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이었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불쌍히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를 구원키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 제물로 세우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심판권을 보류하고 유보하고 계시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은 마땅히 그 심판권을 행사하셔야 하지만 우리가 구원받고 회개하는 그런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참고 계신 것입니다. 오래 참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이 이 십자가를 중심에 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고 그래서 구원하셨다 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죄를 얼마나 미워하시는가에 대한 소름 끼치는 두려움을 함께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 두려움이 나에게 있는가 하는 것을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공의, 공의로우심과 사랑, 인, 인자, 인자하심이 만나는 자리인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이 완성되려면 하나님의 공의가 외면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없는 분이죠. 그것이 바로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보게 되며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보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의 능력과 지혜이지요. 십자가를 능력이라는 말, 또 지혜라는 말로 쓰는 것은 바로 거기 그곳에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사랑과 공의가 만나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것이죠. 놀라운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해도 조금도 손색 없이 거기에 이미, 이미 공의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은 그 지혜와 능력, 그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능력으로 할 수 없었던 그 문제, 그 어려운 문제를 바로 하나님께서 그 공의를 만족시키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시는 사건으로 십자가 사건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공의로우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그, 그분 앞에서 이제 죄를 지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두려운 떨림으로 하나님을, 그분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너무 신비롭고 놀라워서 이 구원은 천사들에게까지도 관심거리라고 말을 했습니다. 상상치 못했던, 천사들도 알지 못했던 것이죠. 하나님이 그 아들 독생자 예수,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것이다 하는 것을 상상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은혜이시 지혜로운 은혜이시.
빼고 승리하셨네. 부활하신 주님 나타나시니 천지 만물 모두 새 옷 입었네. 꽃은 나팔하고 입으로 가자. 승리하신 주를 찬송하도다. 주가 떠나이날 세세의 할 말 사망 권세 빼고 승리하셨네.